사연을 듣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결혼 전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만났다고 하는데요. 결혼을 앞둔 예비 신부 블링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2026년 봄 결혼을 앞둔 예비신부입니다. 결혼 전 미리 시댁 친척분들께 인사드리려고 이번 추석에 방문했는데요. 평화로운 명절을 보내던 중 예랑이인 남자친구가 사촌 누나가 곧 도착한다고 하더군요. 너무 긴장되고 잘 보여야겠다 다짐하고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때 사촌 누나가 시댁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고개를 숙이고 인사한 후 고개를 드는 순간 등줄기가 오싹해지면서 온몸이 떨렸습니다. 그 사촌 누나의 정체는 전 직장에서 저를 엄청 괴롭혔던 직장 상사.
승아 씨, 여기서 이렇게 다시 만나네?
아무렇지 않게 저를 대하는 전 직장 상사. 아니, 남자친구의 사촌 누나. 이분은 아무 이유 없이 저를 싫어했습니다.
퇴근하게? 이래놓고 열심히 한다고 말할 수 있다고? 회사에서 쓰러질 정도는 돼야 열심히 한다고 하는 거야. 여기 아니면 승아 씨를 받아줄 곳이 있을 것 같아? 승아 씨는 진짜 유도리가 없다. 부모님 교육이 문제인가?
저는 이 분 때문에 이직을 했고 근무하는 동안 자존감은 물론 정신적으로 힘들어 정신과도 다녔습니다. 남자친구를 너무 사랑하는데 사촌 누나라고 하지만 가족이 되어야 하는 거잖아요. 남자친구한테 솔직하게 털어놓으니 결혼하면 사촌 누나와 마주치지 않게 하겠다는데 가능할까요? 전 어떻게 해야 할까요?